책을 읽고 빌리는 도서관이 문화와 소통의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행복과 아름다운 공존, 그리고 가족의 소통을 느낄 수 있는 행복이 머무르는 자리 전시회로 새해를 열었는데요. 황혜정 국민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노랑과 분홍, 화사한 꽃망울이 꽃동산을 이룹니다. 같은 곳을 보며 미소 짓는 기린 가족과 서로 기대어 잠을 청하는 부엉이 가족은 보는 이들을 미소 짓게 만듭니다. 알록달록 화사한 색감의 기린과 부엉이, 새와 물고기, 귀여운 동물들은 서로 기대어 마치 봄날 같은 따뜻함과 포근함을 선사합니다.
행복하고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을 받았고요. 그림책은 조금 한정돼 있는 공간인데 큰 화폭으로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머리가 아프고 약간 무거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왔는데 그림을 보니까 다 행복하고 그런 걸 보니까 더 편해지는 것 같아요.
지난해 도서관 이야기 표지 그림을 포함한 김민정 화가의 작품 30여 점은 가족 간의 소통과 행복, 아름다운 공존을 화폭에 담아냈습니다.
기린은 엄마일 수도 있고 아빠일 수도 있고 이 물고기는 하늘을 날 수 없는데 이번 전시는 가족의 행복한 모습을 담고 싶었습니다. 자연과 공존하면서 공감하고 소통하는 가족의 모습을 좋아하는 동물로 소통의 매개체로 삼았습니다.
작가의 작품은 소통의 부재로 잊혀지는 가족애를 살리고 현대인들의 외로움을 따뜻한 시선으로 치유하고 있습니다. 가족들 간의 소통, 행복, 그리고 화사한 봄꽃으로 봄을 맞이하는 행복이 머무는 자리 도서관 이야기전은 관객들과의 다채로운 체험을 통해 행복과 희망의 메시지를 이어갑니다. 작가의 작품을 직접 컬러링하는 체험은 심신의 안정감을 주고 나만의 꿈을 담은 작품으로 재탄생됩니다. 책과 전시, 다양한 체험이 함께하는 국립어린이청소년도서관은 책의 공간에서 체험과 문화를 접목시킨 복합 문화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안녕.
도서관 이야기전을 통해서 우리 그 좋은 작가들, 훌륭한 작가들이 이제 작품을 어린이와 또 가족들에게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어떤 계기를 마련이 됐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도서관이 책 읽기와 어떤 이런 공부하는 어떤 공간을 벗어나서 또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의 여러 가지 다양한 그 기능을 하는 것이 저희 이제 목표가 되겠고요.
국립어린이청소년도서관은 오는 2월 24일까지 계속되는 이번 전시를 시작으로 3월에는 3.1운동 100주년 기념전 등 올 한해 가족이 함께하는 알찬 전시와 프로그램을 이어갑니다. 국민리포트 황혜정입니다.